오늘은 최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알트코인, 바로 바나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차트를 통해 현재 시황과 함께 프로젝트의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꼼꼼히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먼저 바나의 현재 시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바나는 약 6,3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2% 정도 하락한 모습입니다. 최근 24시간 거래량은 약 100만을 넘어섰고 거래대금은 약 68억 원 수준으로 일정 수준의 유동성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1월 고점 약 2만 원대에서부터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며 6,000원대 근처에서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3월과 5월, 6월 초에 단기 반등을 시도했지만 뚜렷한 상승 모멘텀을 잡지 못하고 다시 조정을 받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가격 하락만으로 바나의 가치를 판단하기에 무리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 바나 프로젝트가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어떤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에 초점을 맞춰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나는 NFT와 메타버스 관련 서비스를 개발하는 플랫폼으로 특히 메타버스 내에서 사용자들이 자신만의 캐릭터를 꾸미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근 메타버스와 NFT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바나 역시 이 흐름 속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바나 플랫폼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독자적인 NFT 생태계를 구축하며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강점 중 하나는 사용자 경험에 대한 집중입니다. 단순히 NFT를 소유하는 것뿐 아니라 게임 내의 다양한 경제활동과 소셜 활동을 통해 NFT의 활용성을 극대화하고 사용자들이 장기간 플랫폼에 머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기존 메타버스 프로젝트들이 단순히 NFT 발행에 그치는 것과는 확실히 다른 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바나의 기술적 업데이트 및 로드맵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공식 발표에 따르면 사용자 맞춤형 콘텐츠 개발과 메타버스 내 거래 시스템 고도화를 위한 기능 개선이 진행 중입니다. 특히 NFT 간의 상호작용과 거래 편의성 강화, 그리고 다양한 게임 콘텐츠와 연계된 NFT 활용 확대가 예정되어 있어 향후 사용자 기반 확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글로벌 NFT 및 메타버스 시장 상황도 바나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NFT의 실사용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대형 IT 기업과 투자자들이 메타버스 관련 프로젝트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바나가 기술력과 사용자 친화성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한다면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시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현재 가격대가 역사적 저점 부근에 머물고 있다는 점은 투자 기회이기도 하지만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는 구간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메타버스와 NFT 시장 자체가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전체 시장 흐름과 규제 리스크 등 외부 변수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투자 전 충분한 정보 수집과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향후 전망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선 단기적으로는 6,300원에서 6,500원 구간에서 지지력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추가 반등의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플랫폼 기능 강화와 사용자 기반 확대가 이어진다면 10,000원대 이상의 목표가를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을 제안드리자면 현재는 분할 매수 구간으로 보고 무리한 매수보다는 점진적으로 포지션을 늘려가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특히 시장 전반이 불안정할 때는 철저한 손절가 설정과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동시에 바나의 기술 업데이트와 생태계 확장 소식에 꾸준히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바나는 메타버스와 NFT라는 성장 산업 내에서 탄탄한 기술력과 사용자 친화적 생태계를 구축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현재는 가격 조정과 시장 불확실성 속에 있으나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므로 보유자와 관심이 있는 투자자라면 꾸준히 체크해야 할 알트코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더 이상 비트코인만 보는 시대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의 중심은 빠르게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급등 포지션에 있는 초단타 종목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미 고래 자금은 움직이고 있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 시대. 하지만 그 타이밍을 놓치면 남는 건 고점에 물린 후회뿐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누군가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평범한 코인 권유하는 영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급등 코인의 정확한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기준까지 상세히 안내된 진짜 살아있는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고래가 사는 코인 구독자만이 받아볼 수 있는 실시간 급등 시그널입니다. 코인은 정보가 먼저입니다. 누가 먼저 매집하고 누가 먼저 던지느냐. 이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은 정보에 먼저 반응한 사람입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도 정보의 최전선에 설 수 있습니다. 이 정보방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포트 비중까지 정확히 정리된 포맷으로 전달되며 시장의 변동에 맞춰 실시간 전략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김프 상승 혹은 글로벌 거래소의 이상 호가 발생 시 지금 절반 매도, 비중 축소 후 재진입 대기, 이런 식의 실시간 문자 피드백까지 제공됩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닌 차트 분석 기반의 실전 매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5년 현재 알트코인은 더 이상 투기적 자산이 아닙니다. AI, 메타버스, 블록체인 인프라 기술이 융합되며 실사용 기반 프로젝트 중심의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다음 세 가지 카테고리는 투자자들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핵심입니다. AI와 DePIN 기반 알트코인, 그리고 분산형 AI 인프라 프로젝트 L2 확장성 플랫폼 토큰입니다. 아비트럼과 같은 플랫폼 기반 alt는 기존 이더리움의 한계를 넘어서는 핵심 대안으로 부상 중입니다. real world 자산 연동 코인같이 실제 부동산, 원자재, 채권 등과 연동된 새로운 형태의 토큰화 프로젝트도 고성장 중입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내려면 선별된 알트코인을 정확한 타이밍에 잡아야 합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지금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단 하나의 문자로 아래와 같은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실명 공개, 매수가 목표가 차 손절 기준, 세력 매집 확인 여부, 2025년 알트코인 유망 시그널 요약, 단기 매매 시 비중 가이드, 실시간 문자 또는 메신저 피드백, 투자 심리 흔들릴 때 전략 유지 멘토링, 이 모든 것 구독자라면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번호로 급등 문자 전송만 하시면 됩니다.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혹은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입장 가능합니다. 기회는 언제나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모두가 알고 난 뒤에 뛰어드는 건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 움직이세요. 2025년 급등 신호는 이미 울리고 있고 빠르게 준비한 사람만이 시장을 리드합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예상 급등 준비 중인 코인 출발 타이밍은 이미 포착 완료. 지금 바로 이 번호로 급등 문자 전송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수익을 함께 설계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